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태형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월요일이 되면은 생각나는 그때 그 사람, 영태형의 월요 택배요. 자, 월요일이 되면 월요병이 도지고 여러가지 힘들고 고단하지만 영태형이 산 물건들을 까보는 재미에 이 시간까지 기다리셨다면 지금부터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시고 오늘 과연 어떠한 물건들이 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까요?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드디어 저의 정체성을 만났어요. 자, 이 제품은 샤오미 Amazfit. 자, Amazfit 시리즈, 이제 제가 BB라고 하는 제일 저렴하면서 가성비 좋은 제품을 썼었는데 요즘 제가 시계를 잘 안 차고 나오죠. 좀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자잘한 문제들을 겪고 있는 사이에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바로 Amazfit Verge. 아, 뭔가 Verge. Verge가 뭔 뜻이야?
What?
Verge.
Verge?
Verge?
I don't know.
Oh no, okay. 뭔가 돈을 너무 많이 벌지 않니? 그럼 이제 싸구려 빕은 갖다 삐 버리고 이 Verge를 사보지 않겠니 해서 나온, 아, 예쁘다. 샤오미 Amazfit 빕의 신형 제품이에요. 제가 사실 이거는 지금 정말 도착한 지 얼마 안 돼서 써보진 않았는데 요거의 특징은 원형 LCD인데 진짜 제대로 된 원형 LCD입니다. 이전에 비슷한 스트라토스라든지 다른 제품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여기가 일자로 딱딱 꺾여가지고 완전한 원형이 아니었는데 완전한 원형이고요. 되게 크기도 작아졌고 되게 예쁘네요. 그지? 이거 예쁘죠?
뭐 그렇게 보긴 이쁘네요.
이것도 얼마나 멋진 시계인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궁금한 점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 야, 그렇게 막 던지지 말라고! 자, 이 제품은 레드미 고예요. 아, 홍미 고인데 홍미노트, 뭐 홍미 숫자 붙은 건 봤어도 홍미 고를 보셨나요? 그 구글에서 이제 레퍼런스 폰을 여러 가지 내보냈는데 이거는 자, 스마트폰 보급률을 좀 높여서 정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구글이 좀 좋은 마음을 가지고 폰을 공급하고 있는데 그 일환으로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고예요, 고. 근데 이 고라고 이름이 붙은 거는 쓸데없는 거 싹 빼가지고 정말 필요한 것만 넣어서 저렴한 가격으로 누구나 다 스마트폰을 쓸 수 있도록, 누구나 다 구글 폰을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전략으로 만들어진 폰이에요. 샤오미랑 같이 만든 거고요. 딱 보면은 요즘 들어간 거 다 안 들어갔죠. 그냥 카메라도 하나고 앞에 뭐 지문인식 같은 것도 없고 여기 옛날 물리 버튼 다 있는. 근데 가격이 얼마 안 해. 한 7, 8만 원이면 살 수 있어서 샀단 말이지. 이걸 우리나라에서 쓸 수 있으면 애들용 폰으로 좋지 않겠어? 쓸 수 있어.
애플도 좀 거품 뺀 그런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SE.
더.
아, 더.
뭘?
힘들 것 같은데. 자, 이 제품은 오랜만에 일본에서 건너온 제품이고요. 파도 파도 계속 나오는 귀지. 사실 그건 아니고 뭔가 귀가 간지러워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그 방면에 귀 파는, 귀 청소하는 제품들을 사 모으고 있는데 이 아이는 좀 되게 원초적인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본체가 있고요. 여기 배터리가 사실 하나 들어있었는데 제가 껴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끼워요. 너무나도 예상이 되지 않습니까? 진공청소기.
빨아들이는구나.
이렇게 하는 거죠. 요걸로 이제 파는 부분이 있는데 팜과 동시에 딱 흡입을 누르면은 이게 쭉 들어가는 그러한 컨셉인데 얼마나 잘 될지 써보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만한 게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막이 딸려나오면 어떡하죠?
달팽이관까지. 자, 왔습니다. 자, 이 제품은 사실 제가 뜯어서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스마트미 하나는 샤오미 브랜드가 적혀 있는데 둘 다 공기질 측정기입니다. 공기질 측정기인데 요즘 미세먼지가 되게 높으니까 그거 되게 신경 쓰는 분들이 많잖아요. 제가 저번에 측정할 때 보여드렸던 제품은 사실 실내용입니다. 실내에 놓고서 와이파이 연결해서 쓰는 제품인데 들고 다니기에는 배터리도 되게 오래 안 가고 좀 커요. 근데 얘 아이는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미세먼지를 측정할 수 있는 휴대용, 되게 작은 보조 배터리처럼 생겨있는, 여기 지금 깨끗하죠. 16, 17 왔다 갔다 하는 게 나오는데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그때그때 미세먼지를 측정할 수 있는 PM2.5 측정 장치고, 얘는 좀 저렴한 애예요. 미세먼지밖에 측정 못하는데 오늘의 하이라이트 제품은 이건데요. 얘는 복합 다기능 공기질 측정기입니다. 자, 배터리가 별로 없다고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가정용이에요. 가정용에 설치를 해놓으면은 되게 여러 가지 센서가 들어있어서 미세먼지 뿐만 아니라 온도, 습도, 그리고 제가 공기의 질을 이제 강조할 때 늘 얘기하는 TVOC, 라든지 아니면 이산화탄소 농도, 이런 종합적인 공기 상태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해주고 IoT로 저장해서 보여주는 그러한 장치예요. 자, 이번에 도착한 제품 연달아 샤오미인데요. 이게 조금 사연이 있는 제품이 왔네. 이게 진짜 이상한 게 올 때부터 이게 이렇게 잘라줘서 왔거든? 양쪽 다? 심지어 이 제품 열었는데 봐봐, 여기 보통 이런 비닐 같은 거 씌워져서 오지 않아?
그쵸.
이렇게 왔어. 자, 아무튼 이상하지.
리퍼는 리퍼.
근데 이 제품은요, 샤오미의 초인종, 무선 초인종인데요. 너무 간단해요. 이런 컨셉 많이 있잖아요. 와이파이 연동되고 문 앞에다가 이거를 이제 달아놓고 실내에다가 요거 이제 꼽아놓고 연동을 하면은 누가 띵동 누르면은 여기 띵동 소리가 오고, 동시에 IoT로 핸드폰에도 사인이 가고 카메라로 찍힌 그 사람이 이렇게 전송이 돼서 누가 왔나, 나쁜 놈인가 좋은 놈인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치인데요. 좀 특이한 거는 이게 이제 CCTV처럼 찍고 있다가 여기에 비춰진 얼굴이 보이면은 얼굴 인식을 해가지고 누가 왔나, 수련이가 왔나, 영태형이 왔나 이렇게 알려줄 수 있는 뭐 그러한 기능까지 들어있다고 해요. 가격은 되게 저렴한데 이거를 내가 나오자마자 주문했거든. 한참 전에 이게 배송됐다가 한국까지 왔다가 다시 리턴되고 다시 보내줄게 해서 왔다가 또 갔다가 지금 다시 온 거야. 근데 이렇게 왔어.
중간에 한 명 쓰고.
누가 썼지?
이거 떼어가 되겠다.
아, 뛰어갔을 때 이게 딱 분리되면은 약간 벽돌 되는 기능이 또 있어. 도난 방지 이제 켜져 있으면은 이게 이제 딱 빼잖아? 그러면 갖고 가도 못 써, 일단. 못 쓰고, 그리고 이미 그때 찍혀서 녹화된 건 이미 스마트폰으로 전송되어 있지. 떼는 장면이 나와 있는 거야.
안 걸리기만 하면은 떼버리는 게 너무 쉽네.
그렇죠. 사실은 그 걱정을 하면은 이거는 좀 적합하지 않고, 그리고 이제 사실 내가 초인종 같은 거를 많이 리뷰를 의뢰받아서 써보면서 느낀 게, 이거 하나만 믿고 기존 초인종을 대체하겠다 할 때는 조금 애매하고, 요거의 쓰임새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내가 따로 리뷰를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
오케이.
네. 자, 이 제품은요, 요즘에 알리에서 여러 가지 할인 이벤트들을 하고 있고요. 되게 핫한 상품들이 가끔씩 이제 뭐 여러 커뮤니티에 정말 싸요 하고 막 올라오는 그런 떡밥들이 있는데, 그 떡밥을 물어가지고 산 제품이에요. 자, 오랜만에 테크 리뷰어스러운 제품인데 바로 테클라스트. 자, 이제 너는 테크 유튜버로서는 마지막이야. 자, 테클라스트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고, 이 브랜드에서 나온 태블릿인데요. 가성비 태블릿으로 요즘 되게 소문이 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했더라고요. 스펙을 좀 살펴보니까 스펙만으로는 정말 눈이 커지는 그런 거였는데, 테클라스트는 중국에서 태블릿 시장에서 굉장히 점유율이 높은 브랜드예요. 해상도가 무려 2560 곱하기 뭐 2600 뭐 이런 되게 고해상도의 태블릿으로 나왔고, 가성비가 좋게끔 나왔다고 하는데, 제가 극혐하는 미디어텍의 AP가 들어있어요. MTK라고 해서 싫어하긴 하는데, 뭐 스펙상으로는 너무 좋고, 워낙 이런 소리 제일 싫어하고요. 기본 소리 듣기 싫지. 좀 별로긴 했으나 너무 좋게끔 이제 포장이 돼 있고 사용기가 많아서 진짜 좋은 건지 진짜 참지 못하고 질러봤어요. 자, 이 제품은요, 이렇게 생긴 제품입니다. 아, 보시는 순간 뭔지 사실은 알 것 같은데요. 집에 세면대가 있죠. 이제 아무래도 틀고 끄고 하는 게 좀 번거로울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손에 뭐가 묻었는데 이걸로 또 꼭지를 잡으면 얘도 나중에 씻어야 될 것 같고 이게 더러울 것 같고 막 이럴 때가 있는데, 그래서 손세정제 같은 거는 자동식으로도 있잖아요. 이것도 바로 그런 건데요. 간단합니다. 이렇게 이거를 세면대 그 수도꼭지에 망 같은 게, 거름망 같은 게 꽂아 있어요. 구강렌치로 뺄 수 있는 게 있거든요. 돌려서 빼. 그 다음에 그 뺀 자리에다가 자기 그 사이즈에 맞는 요 거름망을 끼우고 자기 이제 수도 사이즈에 맞는 게 있단 말이에요. 얘랑 체결을 하면은 여기 센서가 달려 있고요. 지금 탁 소리가 났는데 들릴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아주 네, 나 소리 나요, 소리 나.
소리 나잖아.
아, 그 재질이 고급스럽진 않네.
뭐 화장실에서 쓰는 건데 USB 충전이야.
USB 충전? 이게 뭐야? 좀 애매하네요.
애들 손 씻을 때 좋잖아.
이거는 제대로 한번 리뷰해보고 싶긴 하다. 잘 되나 안 되나.
그치? 당연히 안 되나? 안 되면 또 영태형이 실수고.
그쵸?
오케이. 와, 맞습니다. 자, 역시 오늘은 테크 리뷰어의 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어서 기쁜데요. 오늘 온 제품은 구글 홈 허브, 구글홈 허브인데 얘네는 딱 보면은 되게 특징이 남달라요. 보통 구글홈은 스피커 형태로 나왔는데요. 얘는 이렇게 스피커 같은 게 있고 거기다가 뭔가 되게 옛날에 만들었을 것 같은 태블릿 같이 생긴 화면이 달려있단 말이에요. 화면이 달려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게 많아졌겠죠. 뭐 지도를 보여준다든지 아니면 뭐 사진을 보여준다든지, 뭐 유튜브 검색도 되더라고요. 유튜브 영태형을 보여줘 그러면 볼 수 있고, 나 그때 구글 포토에 저장된 사진 중에서 인천에 여행 갔을 때 찍은 사진 있니? 그럼 막 보여주는데, 그런 것 때문에 샀는데 영어로만 돼요. 그래서 한글이 안 돼가지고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영어 리뷰에 도움을 주실 수 있으면 1588에 이건 조심합니다. 자, 이 제품도 이상하게 한번 한국에 왔다가 다시 돌아갔다 다시 온 제품 중에 요즘에 그런 게 많아요. 왜 그러지? 아무튼 이 제품은요, 상표를 알 수 없는 뭔가 portable 휴대용 모니터인데요. Display Terminal Equipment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사실은 이런 제품들이 중국에 의외로 많아요. 상표가 없어요. 성도 몰라, 이름도 몰라, 근본을 모르는 장치인데요. 자, 저번에 제가 에이수스 제품에 이런 비슷한 거 들고 나와가지고 막 제가 아마존에서 싸게 샀다고 자랑을 했는데, 얘는 그거보다 더 싸요. 싼데 여러모로 누가 봐도 스펙만 봐도 이게 훨씬 쓰임새가 다양할 것 같아서 샀습니다. 세워놓고 쓸 수 있는 휴대용 보조 모니터입니다. 이게 예전에 그 에이수스 제품은 입출력이 딱 하나가 있었어요. 그냥 USB-C 포트가 하나가 있어서 거기다가 딱 연결하면은 그걸 지원하면은 되는 거고 안 하면 마는 거였는데, 얘는 다양하게 이제 쓸 수 있도록 여기 HDMI 포트가 여기 이쪽에 두 개, 그리고 이쪽 반대편에도 마이크로 5핀 포트가 두 개가 있고, 여기 또 USB-C 타입 포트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전원을 공급하는 목적으로도 쓰고, 아니면 그냥 USB-C 케이블 하나만 있으면은 이걸 지원하는 기계에다 꽂으면은 얘가 모니터로 그냥 인식이 되는데요. 되게 재미난 거는 이게 무광이에요. 전 무광이 더 좋거든요. 일반 게임기라든지 일반 웬만한 HDMI 지원하는 장비들 다 연결해서 쓸 수가 있고, 재밌는 게 또 스피커가 내장돼 있어요. 그래서 스피커도 나와요. 더 재밌는 거 뭔지 아십니까? 터치도 됩니다. 손으로 막 이게 해서 막 쓸 수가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데, 이거는 활용도가 뎁다 많을 것 같아가지고 조만간 아마 리뷰를 찾아뵐 것 같아요. 영태형 그 두 개 중에 어떤 거 사야 돼요? 그러면은 저는 간지 뽀대가 아니라면 이거죠, 이거. 피곤하고 지치는 월요일, 사실 저도 굉장히 피곤한데요. 많은 제품들을 또 구경시켜 드렸으니까 거기서 조금이나마 대리만족 힘을 얻고 오늘 훌훌 모든 것들을 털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좀 더 재미난 상품들 많이 모아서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 주 동안 기다리시는 동안에 좀 더 관심이 가는 제품이나 이런 거 좀 해줘요, 이런 거 이미 샀을 것 같은데 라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제품, 멋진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